헤른후트와 함께하는 말씀 그리고 하루. 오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은혜되길 바랍니다. 그는 가난한 자를 정의로 심판하고 이 땅에 고통받는 자들에게 공정한 판결을 내릴 것이다. 이사야 11장 4절입니다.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. 가서 너희가 듣고 본 것을 요한에게 전하여라. 눈먼 자들이 보며 다리 저는 자들이 걷고 나병 환자들이 깨끗함을 입으며 귀먹은 자들이 들으며 죽은 자들이 살아나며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이 전파되고 있다. 마태복음 11장 4절로 5절입니다. 이 악한 시대 속에서 고난과 두려움 속에 사는 가난하고 고통받는 자들이여, 그럼에도 기운을 내어라. 너희의 노래를 올려 퍼뜨려라. 왕께 찬양을 드리며 그분은 너희의 가장 큰 복이시니라. 미하엘 시루머입니다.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.